예, 어, 오늘 좀 중요한 얘기를 할 겁니다. 그 이평선 중에서 지금과 같이 하락장에서 우리가 좀 반드시 알아야 될 이평선 좀 이야기하겠습니다. 음, 일단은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장기 이평선이에요. 많은 분들이 뭐 아시겠지만은 어, 사백팔십 선입니다. 그래서 사백팔십 선, 제가 좀 펜이 좀 없어가지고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백팔십 선인데요. 이 사백팔십 선은 단순 기준으로 봤을 때 한 달에 이십 일이 거래일이고요. 곱하기 십이 하면요, 이백사십 선이 나옵니다. 어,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사백팔십 선은 이 년 평균이에요. 예. 이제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, 어, 이 년의 평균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그 회사가 추세를 형성할 수 있는, 어, 실적적으로, 실적으로 추세를 형성할 수 있는 그런 기간입니다. 그리고 이 년이라는 기간은, 어, 시설 투자를 할 수 있는 또 기간이에요. 그래서 이게 이 년이라는 게 중요한 것이 어떤 추세가 트렌드가 이렇게 올라가냐 내려가냐를 그래도 알 수 있는 그런 기간입니다. 그래서 요 기간 동안에 이평선인데요. 대부분 이제 재무제표를 분석을 하실 때, 어, 정상적인 상황에서는, 약세장 아닌 상황에서는 이 사백팔십 선 위에 항상 주가가 있습니다. 이게 정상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 아래로 하회를 했을 경우에는 회사에 어떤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전체적인 장이 좋지 않을 때 이 두 가지 경우밖에 없습니다. 어, 이 사백팔십 선이 그래서 중요한데요. 지금같이 약세장에서, 어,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적자 기업이 아니고 회사의 어떤 사업이 뭐 불안정하거나 문제가 되지 않고 뭐 어떤 뭐 산업의 사이클이 있는 거는 뭐 이해하겠지만 그 산업의 사이클 속에서도 내가, 어, 조금 기업 자체가 문제가 생긴다 그런 거면 모르겠지만은 그러지 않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반드시 이 사백팔십 선까지 주가가 만나게 돼 있습니다. 이게 기본적인 원리예요. 그러니까는, 어, 요거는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사백팔십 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지금 잠깐 이 차트를 보시면요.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지만은 가장 먼저 이천이십이 년도 오월부터 주가가 빠르게 올라와서 여기 보이시는 사백팔십 선에 도달을 합니다. 이 도달을 하는 구간까지는 상당히 빠르게 올라올 수 있어요. 왜냐면은 이 아래로는 어떻게 보면 대외적인 악재나 어떤 그 회사의 어떤 리스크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저평가 받았지만은 그게 해소가 되면서 첫 번째 공매도 상환, 그리고 두 번째, 어, 저가 매수세의 유입, 그리고 또 신용의 유입, 이런 것들이 이제 이제 청과 같이 되면서 주가가 이제 빠르게 올라갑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요 시기에 많은 종목들이 올라갔냐, 아니면은 내가 갖고 있는 종목만 올라갔냐, 그게 중요합니다. 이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 보시면은 얘만 유독 먼저 올라간 경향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뒤에 보시면은 그 이후에 주가는 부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당연한 사실입니다. 다른 종목도 좀 보면은 여러 종목들이 주가가 밑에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, 뭐 없는 것도 있겠지만은, 네. 자, 예를 들어서 엘지 디스플레이다 이렇게 보면은 엘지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어, 여기까지는 그래도 충분히 회사가 큰 문제가 없다면 올라올 수 있다라는 것을 인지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어, 약세장에서 기준점이 되는 지점, 일 차 매도를 할 수 있는 지점, 일 차 비중을 줄일 수 있는 지점, 또는 여기까지, 아, 여기 아래로 내가 주가의 위치가 있으면은 조금 믿고 매수를 할 수 있는 그 지점입니다. 다만 이 사백팔십 선 아래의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은 여기 Y축 자체가 상당히 어, 좁습니다. 그래서 호가창 하나에 다니까 지금 변동성이 상당히 커집니다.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요때의, 어, 요때의 변동성이 결국엔 이 고점의 변동성과 상당히 유사한 변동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, 손실을 보고 있는 투자자들에게는 상당한 그 리스크가 있고, 또 신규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상당한 리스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은 쉽사리 사지 못하고 주가가 떨어지면은 불안해서 사지 못하는 그런 경향이 있기 때문에 요 부근 주변에서는 거래량이 좀 없다가 어느 정도 기준점이 올라가게 되면은 이제 매수가 일어나면서 폭발적인 거래량이 나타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은, 여러 종목들이 있지만은 그래도 내가 대형주를 갖고 어, 괜찮은 종목을 들어갔고 어, 제대로 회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들어갔다면 적어도 이 사백팔십 선은 믿고 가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또 하나는 이 사백팔십 선을 체크를 할 때 여기 보시면 저는 이제 저가 지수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평균 가격이 종가로 할 것이냐, 고가로 할 것이냐, 저가로 할 것이냐가 있는데, 이걸 저가로 놓으시는 것이 저는 맞다고 봐요. 왜냐면은 그 지점까지 빠르게 도달해야 되는데 그 도달하는 시점을 저가 기준으로 봐야지, 지금 약세장이기 때문에 밑으로 빠졌기 때문에 이걸 뭐 고가 기준이나 종가 기준으로 보게 되면은 오류가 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거를 제가 종가 기준으로 바꿔볼게요. 바꿔보면은 이게 레벨이 살짝 또 올라갑니다. 레벨이 올라가요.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 지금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위치가 어, 만 칠천삼백오십 원입니다. 근데 만 칠천삼백오십 원인데 요거를 어, 저가로 놓게 되면요, 예, 이렇게 저가로 놓게 되면은, 예, 저가로 놓게 되면은 지금 만 칠천 원이 됩니다. 그래서 약간 조금 더 평단가가 낮아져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보시는 것이 조금 더 어, 관-, 보시는 관점에서 정확하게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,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좀 더 말씀을 드려보면은, 어, 이, 이 사팔선의 기울기인데, 사팔선의 기울기를, 기울기라고 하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평균이잖아요. 평균이기 때문에, 어, 이 년 전에 가격이 지워지고, 자, 자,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되잖아요. 사백팔십 선이 이렇게 된다는 거는 이전에, 이 년 전에 있는 가격보다 지금 가격이 더 높다라는 뜻이에요. 예, 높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여기가 안 달 확률이 높습니다. 왜냐면 고평가됐기 때문에. 그리고 반대로 길게 이렇게 하향하고 있는 요런, 요런 추세가 있으면은 과거보다 지금이 싸다라는 뜻이에요. 그거의 평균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요 하향 추세로 돼 있을 때는 여기가 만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기본적으로 주가가 이렇게 하향하는 모습이 보이면은 그래도 여기까지는 충분히 달 수 있는 저평가, 여기까지는 저평가 구간이구나라는 것이 인지가 되는 거고, 여기가 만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 사백팔십 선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은 비슷한 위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, 어, 이렇게 평행하는 상황이 생깁니다. 이때 평행할 때 주가가 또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할 가능성이 크다. 그래서 어, 셀트리온도 잠깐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거의 비슷하게 닿고 주가가 좀 내려오면서 평행을 이룰 겁니다. 그 시간까지의 기간 조정이 필요하거나 또는 대량 거래, 뭐 특수, 어, 공시 이런 것들이 필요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갖고 있는 종목이 사백팔십 선 기울기가 어떻게 돼 있나, 그리고 그 위치에서 어떻게 지금 되고 있나를 반드시 여러분들이 확인하셔가지고 투자하신다면은 지금 내가 보이는 평단가가 지금 내 손실 금액이 아니라 사팔선 위치까지 있는 금액이 내 손실 금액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시면서 조금 더 편안하게 투자하시면은, 어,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